아니, 이 눈 속에서 먹는 포장마차 떡볶이 감성 어떡할 거야. 너무 좋잖아. 이게 겨울에만 느낄 수 있는 감성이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눈발 흩날리는 로맨틱한 겨울에는 포장마차 떡볶이가 국룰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포장마차 떡볶이를 털어볼 건데요. 자, 여기서 문제. 포장마차에서 떡볶이 장사할 때 가장 중요하면서도 구하기 어려운 재료가 뭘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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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입니다. 포장마차는 물을 저장할 곳이 마땅치 않고 물을 길러오기도 어렵다는 점이 이유인데요. 그래서 왜 포장마차 떡볶이 먹으러 갔을 때 이런 옛날 약수터물통에 물을 담아 사용하는 모습들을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런 오아시스 같은 귀한 물을 포장마차 사장님들에게 안정적으로 무료로 공급해주는 선한 업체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바로 대전의 성심당입니다. 아, 또 심당이야 싶으시죠? 성심당 맞은편 골목에는 떡볶이, 어묵, 꼬치 등을 파는 십여 개의 포장마차가 자리 잡고 있는데, 이 포장마차 사장님들이 장사를 할 때 필요한 물과 전기를 성심당이 무료로 제공한다고 해요. 이 성심당 건물 밖에 설치된 수도시설 덕분에 과거에는 물을 길러와야 했던 어려움도 해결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오늘같이 폭설 내리는 날에는 포장마차가 안 열거든요. 그런데 제가 가려고 했던 여러 곳 중 한 곳이 운영 중이라서 후다닥 들어갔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떡볶이 끓었어요? 와, 맛있겠다. 떡볶이 일 인분만 주세요. 여기 맛집이라고 소문나가지고 저희도 맛있는 거 먹었다고 올리려고요.
올려줄 거야.
네, 올려야죠. <laughs> 감사합니다.
집에서 늦게 나왔다.
늦게 나오셨다고요, 오늘?
추워서 내일 한 삼 일 쉬어야지.
오늘 날이 너무 춥죠? 너무 추워서요, 날이?
그리고 그 영하 십 도로.
아, 날씨가 너무 춥거나 그럴 때는 못 여시겠네요. 어.
너무 추우면 내가 힘이 들어서 안 하고.
그러니까요. 병나요, 병나요. 평소에는 몇 시에 여세요, 사장님?
한 시 반, 두 시에서 열 시 반까지 하고.
아.
제가 타이밍 좋게 오픈하자마자 방문했더니 마침 떡볶이를 딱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아, 이 때깔 좀 보세요. 갓 끓여진 떡볶이 바로 한번 먹어봤더니
음, 아, 속이 완전 뽀해요. 와, 이 집은 양념 맛은 달달하면서도 굵은 고춧가루가 자글자글하게 입안에 남는 그 느낌이 거칠면서도 되게 매력적이에요. 음, 맛있어. 역시 포장마차 떡볶이는 타이밍인 게 지금 갓 끓여졌을 때 와가지고 떡도 하나도 안 불고 어묵도 하나도 안 불었어요. 제가 딱 좋아하는 정도예요.
여기 맛있네요, 여러분. 항상 올 때마다 성심당 줄 서느라 바빴지 정작 여기 포장마차 떡볶이를 먹을 생각은 못했었는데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 판떡볶이 비주얼 좀 보세요. 서울에서는 보통 포장마차 떡볶이가 밀떡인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쌀떡임에도 떡이 소스에 촉촉하게 어우러져 부족함 없이 맛있더라고요.
어디서 봤어요? 맛집이라고 누가 그래요?
많이들 하던데요? 여기 성심당 앞에서 제일 맛있다고?
이모네 집도 있는데?
이모네 저기요? 여기도 맛있다고 하던데요? <laughs>
여기는 오래돼서
아, 저기 오래됐어요? 네.
사실 사장님께서 말씀하시는 이모야라는 곳은 여기 포장마차 라인 중에서 사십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장사해온 이 중 가장 유명한 터줏대감 떡볶이 집인데요. 사실 이번에 저도 이모야도 촬영하고 싶었지만 날씨 때문인지 문을 안 여셨더라고요. 그나저나 사장님께서는 이모야를 추천하셨지만 막상 대화를 나눠보니까 여기 사장님께서도 어마어마한 장인이시더라고요.
이모는 여기서 얼마나 하셨어요?
오래됐어요.
오래 하셨어요?
나도 한 이십 년 됐어.
이십 년이나 되셨어요?
너무
와, 거의 그냥 제야의 고수시네요. <laughs> 음, 하나도 안 늙으셨어요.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지. 여기서 늙었지.
<laughs>
그리고 이렇게 폭설이 내리는 악조건 속에서도 운영하고 있는 떡볶이집이 또 있었는데요. 바로 옆에 위치한 우리 집 떡볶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모, 저희 떡볶이 일 인분만 먹고 갈게요. 어, 어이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도 떡볶이 때깔이 장난 없다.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 아, 여기는 또 옆집이랑 떡의 질감부터 느낌이 달라요. 여기는 더 보들보들해. 음, 뭐야, 맛있다. 뭐야, 나 왜 여기 성심당만 왔다 갔어? 음, 떡 완전 보들보들해요.
이 집 역시 굵직한 쌀떡볶이인데 앞집이랑은 또 스타일이 완전 다르더라고요. 앞집은 쫀쫀한 밀도 높은 쌀떡이라면 여기는 더 부드럽고 몰캉한 식감입니다.
어묵도. 음, 떡도 어묵도 지금 컨디션이 딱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또 고운 고춧가루를 사용하셔서 이렇게 양념이 부드럽고 고와요. 이런 고운 양념이 떡에 부드럽게 착 감기는 거 잘 아시죠? 와, 진짜 쌀떡이랑 찰떡입니다.
보들보들한 부드러운 떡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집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악조건 속에서 포장마차 떡볶이 털러 다니면서 연고도 별로 없어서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이렇게 영상이 끝나버리면 쓰겠습니까?
자연스럽게 성심당 줄 서는 중. <laughs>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또 빵친자로서 떡볶이와 함께 전국 빵집도 열심히 털고 다니잖아요. 그리고 성심당은 제가 최소 십 회 이상 제제제제제 방문한 찐 덕후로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에게만 저의 찐 추천템을 싹 공개하려고 합니다.
준비 완, 준비 완. 빠르게 껴들으시라고요? 일단 우리가 노려야 할 것은 이쪽 라인입니다. 저 아몬드 크로와상 가져와야 돼요. 아몬드 크로와상 꼭 사세요. 진짜 짱 맛있으니까. 작은 메아리가 찐이에요, 여러분. 보문사는 선물용이고요. 이거는 아메리카노랑 먹으면 진짜 극락입니다. 오세요, 오세요. 쭉쭉 오세요, 오세요. 이거라고요, 이거. 이거 사야 돼, 이거. 이게 진짜 제 최애예요, 제 최애. 지난번에 왔을 때 없었거든요. 아, 나 너무 행복해. 이거, 이거 풀 샷 좀 찍어주세요, 풀 샷 좀. 아니 근데 사람이 진짜 많다. 와, 성심당은 샌드위치류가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초코 덕후분들 초코폭탄 드세요. 이거 진짜 초코 왕찌네요.
자, 여기까지가 일 차고 이제 케이크 부티크로 옮겨갑니다.
금방 들어가면? 이건 진짜 꼭 사야 돼요. 진짜 명작이야. 이거 만 사천 원인데 맛은 진짜 한 이만 사천 원이에요.
그리고 주문하는 김에 혹시 몰라서 딸기시루도 구매할 수 있는지 슬쩍 두들겨 봤거든요. 아니, 왜냐면 요즘 딸기시루 사려면 막 일곱 시간 웨이팅한다, 오픈런한다 하니까 전 당연히 해당 사항 없을 줄 알았어요. 근데 웬걸? 바로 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딸기시루는 아무 때나 와서 살 수 있는 거예요?
심심하면 오시면 웬만하면 구매는
아, 아니 웬일이야. 딸기시루 진짜 기대도 안 했는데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 여러분, 여기 시루 케이크 찾는 곳이 따로 있더라고요. <gasps> 대박. 우와, 완전 장관이에요.
무슨 찰리와 초콜릿 공장을 방불케 하는 비주얼을 넋놓고 보다가 정신 차리고 딸기시루 get해왔습니다.
알차게 골라온 나의 보물들. 아, 진짜 오는 길에 너무 먹고 싶었는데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참았어요. <laughs> 먼저 저의 최애 샌드위치입니다. 진짜 크죠? 아, 너무 먹고 싶었어요 이게. 음, 이게 상콤한 사과랑 치즈의 조합이 진짜 환상적이에요. 샌드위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드셔보세요. 음.
사실 성심당 잠봉베르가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갔을 때는 없어가지고 비슷한 걸로 집어오긴 했는데 이거는 맛있으면 추천드릴게요.
얘도 속에 보시면 햄이랑 치즈가 그득 들어있습니다. 어, 얘는 오븐에 한번 돌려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단면 비주얼은 요렇고요. 음, 신선해. 이 치아바타 식감이 촉촉 퐁신하면서 치즈와 햄의 그 맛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굉장히 가볍고 담백하고 깔끔한 맛이 좋아요. 근본 중에 근본 작은 메아리입니다. 보문산 메아리도 물론 너무 맛있는데 이게 더 진한 고소한 맛과 단맛이 농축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라 가지고 저는 이걸 더 좋아해요. 자, 얘도 단면 빵 결 제대로 살아있죠. 음. 그리고 사실 얘는 이렇게 결대로 뜯어먹는 거예요. 맛있어. 얘는 진짜 한 입 한 입이 너무 달달하고 소중해요. 그리고 이건 아몬드 크로와상입니다. 너무 제 취향이라서 제 입맛이랑 비슷하신 분들은 이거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크, 결 제대로다 진짜. 음, 이게 무슨 말이 필요해요. 맛있는 크로와상 생지에 아몬드 쿠키도 올려서 이렇게 구워낸 맛이 진짜 극락입니다, 여러분. 아, 너무 맛있네. 진짜 이거 꼭 드셔보세요, 여러분. 저희 탑쓰리입니다. 자, 초코 덕후분들은 여기에 누우시면 됩니다. 초코 코팅 영롱한 것 좀 보세요. 안에도 이렇게 초코 스틱이 쏙쏙 들어있어요. 지금 저희 추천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결 있는 빵들을 엄청 좋아해요. 그리고 달달한 빵들. 이거는 바삭하고 퐁신한 빵의 결이 잘 살아있으면서도 이 초코 코팅이 엄청 싼티나는 그런 초코 맛이 아니에요. 이렇게 안에까지 초코볼도 들어있습니다. 아, 반 개 다 먹었어. 어떡하지? 아, 나 진짜 적당히 먹으려 했는데.
제 사전에 적당히가 없어진 지 벌써 육 년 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수 롤케이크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진짜 찐이에요. 저는 이거 선물해서 싫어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영롱한 비주얼에 감탄하며 개봉하고 포크로 한 입 싹 뜨면
진짜 빵이 이렇게까지 촉촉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촉촉해요. 와, 그냥 녹아. 그리고 이 크림이 순수 우유 백 퍼센트 크림이에요. 그래서 엄청 가볍고 부드럽고 느끼하지 않아요.
제가 오늘 가져온 조합은 제가 성심당 가면 항상 사오는 조합인데 정말 한 번도 후회한 적 없습니다. 오히려 너무 조금 사와서 먹을 때마다 후회해요.
음, 행복해.
와, 미쳤다. 이래서 딸기시루 딸기시루 하는구나.
이 웅장한 케이크는 본가에서 부모님이랑 함께 즐겼습니다.
와, 이것 봐. 얘 딸기가 중앙에서 막 빠져 이렇게. 이거 열면 안 되겠는데?
가족들도 이런 케이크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다들 너무 신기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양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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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스초생이랑 비교가 안 돼요. 가격은 거의 만 원 돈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얘가 그냥 씹어 삼켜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렇게 케이크 먹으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보답드릴게요. 안녕!